정말 이 시월이라는 그 달 이야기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고, 어, 또 그, 어, 무르익어가는 결실의 계절에 에, 여러분들 오늘 출판 기념회도 갖고, 어, 무척 기쁩니다. 그 가운데 오늘, 어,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에, 선물 받으시죠? 어, 길동마음 열아홉, 어, 스물입니다.
예.
벌써 학습지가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성인식을 해야 되는, 어, 오늘이네요. 어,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음, 십구, 이십이 되면서, 어, 또 가을, 에, 끝 가을을 보내는 깊은, 음, 결실의 계절이기도 해서 제 나름대로, 어, 특별한, 어, 강의를, 에, 했, 그, 준비했어요. 음, 뭔지 아시죠? <laughs>
뭘까요?
예? 꿈 분석입니다. 그 꿈 분석이라는, 어, 타이틀을 쓰면서 제가 뭘 느꼈냐면, 마그마 숲은, 어, 꿈 분석에서 탄생이 됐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꿈 분석을 언제 시작했냐면 일 회 개인전, 어, 작업하기 전이니까, 어, 그 박사과정 하면서 개인 꿈 분석, 그 교육 분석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한 십 회 정도, 어, 받으면, 어, 되는 과정이었는데, 제가 아, 너무 이렇게 한 회기, 두 회기 정도, 어, 분석이 시작이 될 때, 음, 이런 분석이 나왔었어요. 어, 자기가 잘하는 그 이 작업해온 이 과정을, 어, 그냥 그대로, 어, 유지해서, 어, 현실을 열면 좋겠다, 이런 분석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내가 가장 좋아하던 그 전각 작업이나, 아, 또는 이렇게 그림 작업, 또, 어, 여러 가지 이 작품을 만들면서 공부를 했던 시기인데, 에, 학교 공부보다, 박사과정 학교 공부보다, 어, 개인적인 이런 잘해온, 즐겨해온 것을 이어서 뭔가 새로운 세상을 풀어나가면 좋겠다, 이런, 음, 두세 번 회기에 꿈분석, 두세 번 회기에 제가 결정을 내렸어요. 그래서 휴학하고 바로, 어, 이 만다라 일 회 개인전 준비 이 작업으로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 꿈 분석은 실은 음, 현실이라는 그런 음, 삶과 아, 연계되어 있는 실제 그 삶을 어, 분석해서 실행하는 음, 과정이라는 것을 제가 오늘 강력하게 <laughs> 호소하는 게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꿈 분석 두, 두 회기, 삼 회기 넘어가면서 제가 학교 휴학을 바로 내는 거예요. 하면서 작업을, 어, 작업장에 앉아서 이렇게 들어간 것이 일 회 개인전 어, 작업 초기였었어요. 그렇게 해서 꿈 분석을 시작을 했는데 저는 거기에 멈추지 않고 꿈 분석을 지속적으로 어, 한 삼 년가량을 하다가 어, 제 그, 어, 꿈 작업이 예, 개인적으로 방향을 조금 바꾸기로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래서 꿈에 나오는 모든 상징을 제가 압축해서 이렇게 또 그림을 하다 보니까 상징을 어, 전체 사실화처럼 표현을 하고 새겨진 게 아니라 상징을, 에, 꿈의 상징을 거의 다 새기다시피 해서 작업을 다시 창조로 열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참 오래전이에요. 어, 그렇게 이제 작품이 완성이 되면서 이 꿈의 모든 상징을 어, 놓치지 않고 어, 분석을 하면서 작품화시켰던 것이 오늘날까지 예, 제가 그림을 어, 그려왔고 이렇게 작품전을 해왔던 과정에 다 들어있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그냥 제 그림을 보면, 이런 그림들이 보면 아, 저게 뭐지? 라고 하는데 에, 중심에 원형이 있죠. 가장 중심에 원형에 이렇게 약간 사람 모양 형태나 이런 부분들이 실은 꿈에 나온 사-, 인간의 상징입니다.
네.
인간의 상징을 저런 식으로, 어, 이렇게 새겨지고 그려지고, 음, 연출이 된 거죠.
음.
말하자면. 어, 그래서 이 제 만다라에는 그냥 그려진 게 아니라 모든 꿈의 자원들이 상, 분석을 해서, 그것도 분석을 해서 상징화, 그 상징은 그 전체 사실화처럼 이렇게 그리고 새기는 게 아니라 그 포인트를 잡아서 압축해서 새겨지는 과정이 생략이 됩니다.
음.
생략이 돼서 그려지면서 작품이 됐기 때문에, 음, 그 밑바탕에 그런, 어, 포인트 상징 분석이 이, 되지 않고는, 어, 이 만다라가 완성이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그림만 그리면 되지 하는 것은, 그냥 그림은 사실화적인 게 너무 이렇게 복잡하고 또 손이 많이 돼야 되고, 어, 또 상징은 그렇지가 않아요. 딱 그 포인트 기둥 추상화처럼 딱 포인트 가닥을 잡는 그런 부분에 에, 나무라고 생각하면 나무 기둥 이렇게 가지 뭐 잎 하나 둘 정도 이 정도의 표현, 생략 표현이지 다 전부를 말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날까지 분석이라는 그 자체는 전체를 말하지 않아요. 포인트를 집어서 어, 탁탁 그, 어, 이 한 사람이 지금 실제 삶을 어떻게 바뀌면 좋을지의 에, 부분을 분석하는 건데 그 전체를 어, 다 시간대로 다 알려줄 수는 없어요. 분석은. 아, 이럴 때는 이 부분을 그만두고 이 부분을 새롭게 한번 시작해 보세요. 요 정도. 이가 분석 포인트예요. 그런 부분을 분석 포인트라고 얘기하는데 어, 이럴 때는 이렇게 바꾸세요. 저는 이런 게 사, 너무 섬세하게는 그거는 어, 분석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에, 삶의 질을 바꾸는 분석은 꿈 분석 같은 경우에는 어, 꿈의 상징 하나 포인트를 잡아서 요 부분은 아, 지금 당신이 가게를 하려고 하는 그 시점이라고 하면 꿈 분석을 했을 경우에는 그 가게보다는 당신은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방향을 바꾸는 부분이 있어요. 그걸 어떻게 그러면 이렇게 생활 이렇게 이렇게 접여서 바꾸고 이런 게 복잡한 게 아니고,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실제는 꿈 분석일 경우에는 바로 가게를 접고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 놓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 부분을 바로 실천을 해야 되는 것이 꿈 분석입니다. 그런 포인트를 바로 바꾸는 부분이 생활에 에, 에, 자기가 완성이 되는 삶을 열어가는 과정까지 나오는 것을 꿈 분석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그마 숲의 꿈 분석은 어, 뭐, 그 융의 그런 꿈 분석하고 질이 많이 다릅니다. 저희 마그마 숲의 만다라라는 그런 음, 그 분석이 있고, 이 안에 정말 핵 포인트로 들어가 있는 꿈 분석이 있어요. 그래서 그 꿈 분석에 압축되는 그 머리, 발, 뭐 이래 손끝, 가지 여러 가지를 다 치고 정말 뼈대만 나오는 그 만다라 분석이 여기 깔아져 있어요.
그 꿈 분석 초석이 놓여졌다라고 생각하시면 이 만다라를 이해하실 수도 있고, 이 만다라 분석이 여러분들 최근에 분석을 어 이렇게 그 삶에 가까운 분석을 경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것이 왜 그렇게까지 이 삶의 방향이 군더더기 없이 딱 들어맞게 이끌어갈 수 있느냐라는 것은 어, 꿈 분석의 그 생략됨의 기본 뼈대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살 붙여지면서 만다라로 생활을 다 잡을 수 있는 완성됨을 어, 이렇게 한 점에 완성 그 만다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만다라를 해체해 보면 실은 꿈 분석의 핵 포인트 상징이 들어가 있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이제 예, 요 오늘 특강에 의해서 알게 된다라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그 만다라라는 그 분석은 여러분들의 상징 느낌, 뼈대를 추려가지고 어, 완성이 된 만다라예요. 자기들의 만다라는. 오늘도 배상희 선생님이 전시를 하는데 그 만다라는 배상희 선생의 삶의 흔적, 뼈대를 어, 추려서 기둥을 세우고 그 삶의 에, 살들을 붙였던 거기 때문에 배상희 선생만의 삶의 질을 연출해내는 만다라 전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음, 그 할 때 그 통합이 되는 에너지가 자기 삶을 연출해내는데 멀지 않고 가깝게 이제 에, 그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삶에서 경험을 하게 된다라는 것을 잡아놨다라는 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들이 뭐 수없이 꿈을 꾸고 꿈을 그리고 꿈, 뭐, 꿈 분석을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지금 오늘 이후부터는 꿈 분석의 그 뼈대 핵심 상징들이 예, 또 여러분들의 삶의 질에 뼈마디처럼 이렇게 예, 다시 잡으면서 더 실제로 가까워지는 만다라를 어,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예, 오늘 특강으로 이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그마 숲의 에, 만다라의 에, 꿈 분석 상징이 뼈대로 들어갔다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그 꿈, 꿈을 꾸고 꿈을 적고 꿈을 그리고 꿈 워크북의 상징을 드러내면서 만다라로 잡았을 경우에는 어, 마그마 숲과 같은 어, 그런 길을 어, 걸을 수 있다. 아, 무한 창조에 여러분들의 자신의 삶을 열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어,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조금 어렵습니까? 꿈 분석이라고 하니까 아, 이렇게. 그래서 이 마그마 숲은 어, 꿈 분석에서 출발이 됐지만 그 전에 이런 만다라라는 그런 어, 전체를 아우르는 그 인간의 본성과 어, 삶의 완성과 또 이 그 자기 꿈 이룸이나 이러한 것들이 예, 형성이 되는 것이 실은 만다라예요. 그래서 마그마 숲에라는 이런 부분이 음, 그 만다라라는 그런 부분이 예, 생활 속에까지 에너지를 어, 집중시켜서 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색칠한다고 그냥 색칠한다고 어, 그 삶의 질이 이, 그렇게 높아지지는 않아요. 만다라로 잡았을 경우에는 삶의 질이 좋아지는 것은 확, 확실합니다. 확실, 확신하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면 음, 내 정신과 내가 마음과 일치가 되면서 생활 속에 몸은 그냥 따라가주는 역할이 돼야 아, 삶의 질이 올라가는 건데, 그냥 생활의 질에 맞춰서 내가 아, 그 정신이나 아, 감정이나 이렇게 일치가 되지 않고 어, 생활 속에 큰 정신은 쓰여지지가 않기 때문에 질을 높아지진 않, 않아요. 그러면 만다라라는 그런 이런 음, 그 작품을 하게 되면 왜 질이 높아지느냐 하면, 첫째, 예, 자기 정신이 생각하는 이 쓰여지는 정신의 힘이 예, 멀리 볼 수 있고 지금 생활에 놓여져 있는 이런 어, 부분을 어, 분리해서 어, 사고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생활에 매여져 있는 정신하고는 다르다. 만다라는. 그래서 만다라는 정신이 통합이 되면서 감정을 쉽게 무게를 어, 뺄 수 있고 생활 속에 낮은 정신이 필요 없는 단계에서도 정신이 쓰임새를 인정받는다고 해야 되나, 확인을 받고 있기 때문에 존재의 가치가 무너지지 않아요. 그래서 만다라라는 그런 힘이 이 여러분들 속에 에, 갖추어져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새, 삶의 질이 굉장히 올라갈 수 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만다라라는 통합적인 것에서만 질을 끌어올릴 수 있다.
어, 생활 속에 있는, 뭐 생활 속에 내가 착한 마음을 먹고 어, 좋은 일 하면서 이렇게 살면 되지 라고 그냥 이렇게 하는, 습관적으로 뭔가 공부를 한다든지 취미를 한다든지 이렇게 좋은 생각을 한다든지 해서는 그다지 삶의 질을 완성이 되거나 어, 질이 높은 감동까지는 일어나지 않는다. 그러면 굳이 만다라를 해야 되나? 예, 맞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통합적인 것에서는 수준 낮은 생활에서도 감동이 일어나요. 만다라라는 그런 부분을 여러분 통합적인 정신을 만다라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통합적인 정신에서는 아무리 이렇게 수준이 낮은 생활에 권에 있다 하더라도 감동이 일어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감동이 일어난다라는 것 자체는 어, 창조적인 에너지를 늘 매일 나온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이 창조적인 에너지를 늘 나오려면 우리의 어느 부분을 건드려야 되느냐? 무의식을 건드려야 되는데, 무의식을 건드려야 되는데 이 무의식을 어떻게 건드는지 사람은 모른다. 가장 가까운 무의식은 꿈이다. 꿈. 꿈이다. 그러면 오늘 어떤 꿈을 꾸었어요? 기억만 해도, 자기가 기억만 해도 그날 하루 뭐 정말 불편한 위기 상황이 오더라도 아, 내가 오늘 아침에 이런 꿈을 꾸었네 라고 인지만 해도 큰 위기는 모면할 수 있다. 그만큼 무의식이 정신하고 가깝다, 의식하고 가깝다라는 거예요. 생활하고. 그래서 가장 수준 높은 삶의 감동 질을 끌어올리려면, 끌어올리려면 꿈 분석이 가장 핵심이다 라는 거예요. 꿈을 그냥 기, 기억만 해도, 인지만 해도 좋은데 꿈을 기록하고 우리 워크북에 이렇게 표현, 상징을 표현해낸단 말이에요. 사실화처럼 안 그리고 단순하게 상징을 스케치하고 글 쓰고 분석을 받고 만다라로 완성을 했을 때, 했을 때 가장 자기 현실에 가깝게, 가깝게 삶의 질을 끌어올릴 수 있다. 키포인트가 꿈 분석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꿈 분석이라는 것 자체가 그냥 꿈 해몽? 아이고 오늘은 뭐 복권 사면 사야지 되는 그런 똥꿈을 꾸었다, 돼지 꿈을 꾸었다, 이 수준이 아니고 완전히 그, 어, 돼지 꿈을 꾸었지만 이 돼지라는 그 상징이 각자가 다 다르다.
각자가 다 다르다. 그날 그 꿈에 대한 그 수준 높은 어, 꿈이 있고 돼지 꿈이 있고 또 에너지가 적은 적은 돼지 꿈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꿈 분석도 어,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그때그때 상황에 에, 그날 그날 꾸어지는 이 꿈도 에너지가 다 다른 단계의 에, 꿈 분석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꿈 분석만 다루어도 실제로 가장 높은 정신력을 다룰 수가 있는데 그 중에 꿈의 가지가 어마어마하다. 상징 분석이 이 말인 거죠. 그러면 어마어마한 것을 공부를 다 해야 되느냐? 아니, 아니. 꿈 분석, 꿈을 지속적으로 워크북에 에, 상징화해서 어, 표현을 하고 꿈을 적고 옆에 만다라로 색칠을 완성을 해놨을 때, 한 달에 해놨을 때 그 중에 꿈 분석을 할 때 하나 정도 갖고 와도 분석, 분석을 받더라도 실제로 삶을 가깝게 열 수 있는 어, 분석이 될 수 있다. 어, 라는 음, 뜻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꿈 분석이라 해서 무한대로 그러면은 꿈 분석을 받아야 되나? 아니에요. 이 영역마다 일 영역, 이 영역 이렇게 한 오 영역까지 제가 나눠 놨는데 에, 일 영역은 그냥 그날 뭔가 아, 꿈 분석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면 이렇게 꾸준하게 하다가 아, 한꺼번에 이렇게 보면서 어, 한두 개 정도를 분석을 했을 경우에 에, 정신력을 에, 끌어낼 수 있는 삶의 질을, 생활에서 끌어낼 수 있는 삶의 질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게 복잡하게 에, 오랜 시간 이게 필요가 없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물론 만다라 분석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더 빠르고, 속도가 조금 더 빠르고 좀 더 정신력이 있고 더 가깝게 에, 끌어낸다면 끌어낸다면 여러분들도 꿈 분석가가 되지 않겠나. 저는 이 확신으로 오늘 이 특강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아, 초기에 저희도 꿈 분석 많이 했었죠. 초기에는 아, 꿈 분석은 뭐 아무리 해도 한번 꿈 분석가가 될 수 없는 상황에 거의 이르렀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는. 근데 지금 마그마숲의 에, 에너지로 보면 어, 여러분들도 그 과정을 한번 경험해보면 꿈 분석을 그대로 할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취지에서 제가 오늘 꿈, 어, 꿈을 다루는 특강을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꿈 분석이라는 그 자체가 어, 복잡하거나 아, 어렵거나 아, 또 오래도록 하지 않아도 어, 꿈의 그 상징, 음, 가지치고 어, 군살 빼고 어, 그 상징화시켜서 어, 만다라로 완성을 즉각했을 경우로 본다면 꿈 분석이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어, 오늘 이렇게 뭐 십구, 어, 이십이 학습지가 성인의 나이인데 여기까지 오면서 어, 마그마 숲은 어, 꿈 분석에서 어, 탄생이 됐지만 끝없는 생활의 창조를 열고 어, 심리 확장을 하면서 생활 여건까지 왔다라는 것을 제가 증명해 보이는 <laughs> 날 같아요, 오늘이.
음.
맞습니까?
네.
<laughs> 그래서 이제는 꿈 분석도 쉽다. 쉽다. 어, 여러분들도 꿈 분석을 하다 보면이 아니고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를 제가 아, 추려놓은 단계를 밟으면 꿈 분석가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꿈 분석을 할 수 있다. 라는 것까지 예, 제가 오늘 어, 강의 주제로 잡았습니다. 어, 그래서 요 오늘 이십 세 스물, 어, 열아홉, 어, 스물, 어, 학습지를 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꿈을 가지고 왔는지 여기에서 한 장 정도, 어, 체험하고 꿈 하나 분석 하나 해보고, 어, 마칠 텐데, 예, 제가 그 전에 오늘 저도 오늘 이 강의를 한다고 며칠 전에, 예, 밴드에 글을 올렸지만 오늘 꿈을 꾼 것이 있어요. 참 희한하게 제가 생활을, 어, 이렇게 이제는 즉각적으로 이렇게 여는 그런, 어, 창조적인 삶을 살다 보니까, 어, 제가 오늘 꿈을 꾼 게 있는데, 예, 하나 읽어드리고 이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예, 어, 아이들이 특목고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고, 어, 주변 아이들도 한 명씩 들어와서 확인받고 있다. 난 언니를 도와 주변인과 관계를 이어간다. 그 다음에 펼쳐, 펼치는 과정보다 아, 이게 다지면서 뭉치는 것이어야 한다고 꿈속 꿈을 이해하면서 제가 꿈속에서 다지는 거죠. 꿈을 꾸면서도 더 다져야 한다, 더 뭉쳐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꿈을 깨는 시간이 다섯 시 오십오 분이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추가로 적은 것이 있는데, 꿈도 감정을 진정시키고 꿈에서도 감정을 진정시키고 있다. 꿈꾸면서도 감정을 진정시키는 것을 느낀다. 어. 꿈을 꾸고 난 후 더 차분해지는 기분. 꿈을 꾸고 났는데도 뭔가 정신적인 에너지가 정말 고요하면서도 이것의 여파가 생활에 바로 나오는, 즉각 바로 나오는 그런 과정을 느낀다. 그리고 진솔해지면서 에너지를 올리는 거죠. 이게 이건 실제. 아, 그 시간이 여섯 시입니다. 여섯 시고 오늘 꿈 분석 과정의 이해를 돕고 더 분명해지는 현실을 다져본다 해놨어요. 꿈속에서도 다 뭉치면서 다진다 했는데 여기 생활 바로 한 시간 후 깨면서도 생활을 다지는 경우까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젖어 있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정신적인 에너지가 안 일어납니다. 감동적이지 않아요. 생활하고 밥 먹고 이런 책 보고 이런 거 하는데 그렇게 감동적인 삶이 아닌 거죠. 그런데 이런, 어, 꿈 분석을 하게 되면 생활을 하는데도 그냥 이런 거는 신경을 안 쓰면서도 일을 한다, 에너지를 쓴다 이런 느낌이 없어요. 그냥 가벼운 과정 하루를 시작하는 거가 되는데 무게가 없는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꿈 분석은 즉각적인 정신적인 거 지금 시간으로 돼 있잖아요. 다섯 시 반 오십 분에 이렇게 깨고 여섯 시 에너지가 올라오면서 이 생활을 여는 것에 다져지는 힘까지 깔아지게 되니까 생활 속에서 고민, 걱정, 우울한 부분이 줄어들더라 라는 것을 확인하는 거죠. 확, 확실하게 확인하게 되고 오늘 이런 특강을 하게 되면서, 어, 생활을, 어, 열어가는 에너지로, 어, 꿈 분석을 하게 되면은, 어, 세상이 참 많이 밝고 건강해지겠다라는 것을 느낀다. 왜냐하면 생활 속에서 정신력이, 에너지가 기분이 좋아지는 정신력이란 말이에요. 긍정의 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생활에 열려진다면 우울한 기분, 고민, 음, 걱정, 불안, 어, 또 안 된다, 좌절, 음, 무슨 이런 시기에 뭐, 어, 자기 꿈을 이뤄, 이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소통, 불통, 이런 부분을 덜 어, 경험하게 되면 우리나라의 삶의 질이 얼마나 올라가겠나라는 것을 제가 오늘 생각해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강의하고 우리가 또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